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오늘도 춘가래 김영훈 대표님이 공정한 맛평가를 위해서 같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죄송한데 인형이 다 구워가지고 제가 못 먹겠는
<laughs> 자, 오늘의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는 아하, 바로 게아재비입니다. 게아재비. 아하, 오늘 이 식재료의 협찬은 엔젤님입니다. 엔젤님 thank you. 자, 게아재비. 자, 우리 만천의 미식가 정병님, 이건 어떻게 요리할 건가요?
튀겨야 될 것 같아요.
아, 튀겨야 될 것 같다. 하지, 예.
오늘은 이거를 준비해주신 분께 좀 죄송하지만 이걸 먹고 싶지 않게 생겨가지고 그나마 튀겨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편견이 좀 심하시군요. 그러면 안 됩니다. 미식가가.
일단 노린재잖아요.
노린재를 향수로 쓴다는 말 못 들었어요? 노린재는 향수로 씁니다. 유럽에서는.
버려야겠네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두 마리 정도는 본연의 맛을 위해서 그냥 구워보고, 예? 구워보고, 네 마리는 튀겨서, 이번엔 여기 시영이도 준비했죠? 튀겨서 한번, 예? 한번 먹어보는 거 어떻겠습니까?
먹어야죠.
<laughs> 자, 그러면 구워주세요. 튀고, 왜냐하면 본연의 맛을 일단 알아야, 예, 본연의 맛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예, 일단은 구워서, 예, 자, 잘 구워서. 근데 이거 먹을 것도 없다 사실. 근데 이게 질길 것 같지 않아? 좀?
네.
엄청 질길 것 같은데요?
예.
씹으면 노린재 향기가 푹 하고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뭐 나봤자 뭐 이 몸 작아가지고 뭐. 음. 자, 일단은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은 지금 게아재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마리 정도는 그냥 구워서 도대체 게아재비는 무슨 맛일까? 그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우리 곤충계의 백충원님. 하하.
아유, 듬직하게 생긴 게 진짜 백충원님 같으시네요. 머리도 좀 빠지셔야겠다.
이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어, 냄새는 고소한데? 나쁘지 않은데? 허허, 거의 다 익으면 다시 동영상을 켜겠습니다. 아하, 됐습니까?
다 익었습니다.
아하, 그러면 일단 꺼내 주십시오. 아하.
옆에 센 거랑 같이 놔두고 센 거 씹어 먹으면 좋겠다.
<laughs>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게아재비는 노린재 모기입니다. 노린재 모기이기 때문에 사실 노린재 모기 향, 향기가 약간 좀 노릿노릿해서 사람들이 약간 좀 기피하지만 유럽에서는 향수로도 약간 연화해서 순하게 만들어서 향수로 쓰니까는 오히려 또 지금 김영훈 대표님은 고수를 엄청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또 뭐 어떨지 모릅니다.
네.
일단 자, 우리 백충원님께서 먼저 아하하!
<laughs> 충식 대첩.
충식대첩. 자, 백충원님이 한번 맛을 보시겠습니다. 자, 하하, 하하, 약간 웃, 웃고 계시는 의미는 뭘까요?
잘 익었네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셔가지고.
요건 아닐까 하는 맛일까요? 아니면은 어, 다리를 먼저. 음, 치킨도 아닌데 예, 다리를 먼저. 예, 예. 하하. 음, 음,
오, 바삭바삭 소리가 들립니다.
어허, 어허, 아하.
무슨 맛일까요? 고소한가요?
다행히 냄새가 안 나요.
아, 냄새, 아, 냄새 안 난다.
냄새 안 나는데, 냄새는 안 나는데 맛은 어떤가요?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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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먹을 게 없어요. <laughs> 안에 든 게 없어요, 그냥.
<laughs> 아, 이거 몸까지 다 먹었어요, 지금?
네.
언제 먹었어, 그거?
오,
다리를 뜯고 있는 것 같다가, 와, 빠르다. 근데 또 뭐 맛입니까, 이거?
아, 그냥 그 번데기 향 같은 곤충향이 나는데 이제 곤충향이라고 표현할게요, 이거를.
어. 근데 노린재의 맛, 노린재의 맛은 안 난다.
노린재 냄새가 안 나요. 근데 든 게 없고 껍질만 있어요.
아하, 그러면,
아무 맛이 없는 무음인가요?
무미까지는 아니에요.
아, 그렇다면은 지금, 예, 백충원님은 별로 뭐 맛이 안 난다, 아무 맛이 없다고 하시는데, 자, 우리 진짜 내공이 있는 우리 충갈의 김영훈 대표는, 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네가 게아재미냐 하다가 지금 바로 씹었습니다.
음,
음, 음.
껍질은 안 씹히는 것 같아요.
다리를 먹어보세요.
어, 다리를 먹으면,
다리를 먹으면은 맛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고기의 겉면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아, 고기의 겉면 같은 맛이 난다. 음. 그 노린재 향은 안 납니까?
아, 따로 안 납니다.
그럼 몸통을 먹어봐야죠, 일단.
아하.
자, 일단 다리부터 먼저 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다리가 별미예요.
야.
다리 꼭 먹어보시라.
어허. 뭐 질기거나 하지 않습니까?
네, 전혀 없습니다. 자, 몸통
아.
나왔지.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버리거든, 그런가?
어.
음, 이거는요, 쥐포를 살짝 구웠을 때 그 연한 향이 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아, 어?
그러니까 향이 엄청 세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지만 약간 쥐포 맛이 나더라고요.
네. 아.
똑같이 물에서 사는 곤충, 아, 곤충? 물에서 사는 동물이라서 그런지 약간 연한 쥐포 향이 나요.
어허.
확실한 거는 살이 없어요.
오호.
네, 살이 없고, 네, 그러니까 다, 다리를 먹으면 오히려 맛있을 수 있어요.
먹을 건 별로 없다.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조리법은 앞서 튀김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니, 그런데 뭐야? 뭐야?
이거는 껍질을 버릴 수 없어요. 다 먹어야 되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뭐야? 왜 내 거 안 남겨놨어? 뭐야 이거?
왜 안 보셨어요?
아, 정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형 한 마리 다 먹었어요.
오늘은 아, 어쩔 수 없고.
반마리라고 했잖아요 아까. 닭돼지 두 번 해야 돼.
야, 이거 그러니까 하여간 그러니까 맛이 없진 않다. 그러니까 아, 못 먹겠다는 음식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계획대로 한번 하셔야지 요리는. 자, 식용유를 좀 해서 한번 튀기는 걸로. 근데 이거 너무 오래 튀길 필요도 없겠네, 그러면.
네.
어허, 그럼 한번 자, 기름을 한번 붓고 좀 열을 올려야겠지, 이거는요.
살짝 크리스피하게
잠시 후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튀겨야죠.
약간 취향같이 이렇게 살짝 뿌려.
자, 기름이 온도가 올랐나요, 한번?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시작!
완벽하네요.
완벽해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게아재비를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름 냄새.
아, 소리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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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넣어주세요. 어, 오, 야, 여기 안에 수분이 있으니까 소리는, 이야, 오, 이 소리가 끝나면 다 익은 거 아니야?
그건 아니죠.
아니야?
네. 익는 거랑은 별개예요.
아하, 아하, 수분만 빠진 거네.
안에 수분만 빠진 거예요.
아, 수분만 빠진 거네. 자,
근데 원래 이게 튀김이 익었을지 알아보려면 물에 뜨는지 알아야 되는데 이건 원래 물에 떠 있는 거예요.
<laughs> 항상 뜨기 때문에
<laughs> 아하. 그러면 이거 어떻게 알아가는 거예요? 시간상으로 대략, 대략 지금까지의 경험에 의해서 오십 가지의 곤충을 먹어본, 예, 우리 백충원님, 예, 감으로 알 수 있죠?
한 일 분 만에.
백 가지 요리를 먹, 아, 백 가지 곤충을 먹은 백충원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렇구나.
네.
실수입니다. 백 가지 요리를 먹어보신 우리 백충원님.
<laughs>
예. 음.
아, 순식간에 익어버렸어요.
아, 순식간에 요리가 끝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키친타올을 새로 깔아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아하, 드디어 게아재비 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아하, 이야, 요거 맛이 어떨까?
살아있는 거 같네요, 이거.
튀기면은 무슨 뭐 군화짝도 맛있다고 하는데 한번, 자, 백충원님 <laughs> 하나, 자,
네.
아, 아하, 아하, 음, 음, 아하.
아, 거인이 씹어먹는 것 같네요.
<laughs> 음, 음, 음.
확실히 튀기니까 고소한 맛만 남아요.
음.
아, 고소한 맛만 남는다? 음, 고소하다, 이 결론이.
확실한 거는 뭐 살은 살은 별로 없어요.
살은 별로 없고 고소하다. 근데 뭐 안 씹히거나 하진 않아요? 질기거나 하진 않아요?
튀겨가지고 이제 바삭바삭해서 다시 씹혀요.
아, 바삭해졌어요? 아하, 오케이. 자, 그러면 숨은 미식가 우리 충갈의 김영훈 대표가 한번 자, 자, 아, 먹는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드시는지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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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튀기니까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쥐포향이 좀 더 세진 느낌이에요.
음. 아하, 아하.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고기를 이제 굽거나 이제 튀겼을 때의 그, 그 바삭바삭한 맛이 조금 더 진해진 느낌이 아까보다 뭐 확실히 구웠을 때보다 튀겼을 때 그 맛이 진하고 맛있습니다.
노린재 향 이런 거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네.
아, 요번엔 내가 먹을 기회가 있겠죠? 자, 자, 자세가 제일 좋은 놈 하나를, 자, 정확한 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진짜 고소하다. 진짜 말이 맞는 것 같아. 기름에 튀기면 뭐든 맛있다고 하는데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역시 이것은 시원한 생맥주 안주로 최고.
생맥주 안주로.
오케이. 게아재비는 좋은 식재료다. 튀겨 먹으면.
네.
음, 나는 아까 그 안 구운 걸 못 먹어봐서 지금 평을 할 수 없지만 튀긴 게아재비는 맛이 괜찮.
어, 그럼 아직 한 마리만 드신 거네요?
한 마리 더 먹어?
남잖아요. 음식은 남기면 안 되죠.
그렇지. 혼나 냉기면.
사장님이 두 개 드실 정도로 맛있는 음식.
음, 아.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요거 점수 별 두 개.
두 개씩이나.
왜냐? 특별히 먹을 게 없어요.
네.
너무 씹으면 그냥 바삭바삭바삭 사라져. 근데 맛은 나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역시 튀김은 진리다. 근데 그러면 다 튀겨 먹지 않으면 재미없잖아. 새로운 방법이 없을까?
튀김옷을 입히죠 뭐.
아, 튀김옷! 다음 요리는 튀김옷으로. 만천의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는 계속됩니다. 곤슐랭 가이드. 오늘은 게아재비였습니다. Good!
여러분 맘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